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왜 악한 사람들은 잘 되는 것 같고 나는 하나님을 믿으며 정직하게 살려고 하는데 더 힘든 걸까? 하박국 선지자는 바로 이 질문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입니다. 오늘은 짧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하박국 선지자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우리 삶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찾아보려 합니다. 먼저 하박국이라는 이름에는 끌어안다, 껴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는 혼란스러운 현실을 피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며 씨름했던 선지자였습니다. 또한 다른 선지자들과 달리 하박국서는 독특합니다. 이사야나 예레미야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하박국은 백성에게 외치기보다 하나님께 직접 묻고 대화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서는 기도와 묵상의 선지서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하박국의 시대적 배경. 하박국은 남유다 말기에 활동했습니다. 그 시대는 나라가 점점 쇠약해지고 사회 곳곳에 불의가 가득했습니다. 지도자들은 권력을 남용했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게다가 북쪽에서는 강력한 바벨론 제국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아시리아를 무너뜨리고 세상을 뒤흔드는 제국으로 성장하던 바벨론은 곧 남유다를 위협하게 됩니다. 이 불안한 시대 속에서 하박국은 눈앞의 현실을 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탄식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하박국 일 장 이 절 삼 절. 하박국은 세상의 불의와 하나님 나라의 침묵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하나님, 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첫 번째 응답. 그의 질문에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하박국 일 장 육 절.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강력한 나라를 들어 유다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무자비하고 두려운 군대였습니다. 하지만 이 대답은 하박국에게 더 큰 혼란을 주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더 악한 바벨론을 들어 저희를 치게 하실 수 있습니까? 정의롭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왜 악인을 도구로 사용하시는 걸까요? 두 번째 질문과 하나님의 응답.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하박국은 쉽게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다짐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라. 하박국 이 장 일 절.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이 장 사 절. 이 말씀은 하박국의 중심 메시지일 뿐 아니라 신약성경 로마서, 갈라디아서, 히브리서에서 반복되며 오늘날까지 믿음의 핵심 진리로 전해집니다. 히브리서 십 장에서도 믿음의 삶을 강조하며 다시 등장합니다. 결국 믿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악인의 교만은 반드시 무너진다. 그러나 의인은 환경이 아니라 상황이 아니라 믿음으로 산다. 하박국의 찬양 절망 속의 믿음. 이제 하박국의 시선이 바뀝니다. 현실은 여전히 어렵고 나라의 운명은 바벨론의 위협 앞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에는 새로운 노래가 시작됩니다. 그의 마지막 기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박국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믿음에 이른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 피어난 찬양, 이것이 하박국의 신앙의 결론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 하박국의 이야기는 이천 년이 지난 오늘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도 때때로 세상이 불공평하게 보이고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박국처럼 하나님께 솔직히 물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기다리며 믿음으로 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며 악인은 결국 무너지고 믿음으로 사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하십니다. 믿음은 상황을 무시하는 맹목이 아닙니다. 믿음은 현실을 직면하면서도 하나님께서 결국 선을 이루신다는 확신을 붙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도 답이 없는 질문과 깊은 고민이 있나요? 하박국처럼 하나님께 솔직히 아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응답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비록 모든 것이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